월요일 아침입니다. 눈을 뜨는 순간부터 마음이 먼저 각을 세울 수 있습니다. 다시 시작해야 한다는 생각이 몸보다 먼저 일어나는 아침입니다. 괜찮습니다. 월요일 아침에 그런 마음이 드는 것은 아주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사람이 가장 많이 스스로를 다그치는 시간이 새로운 시작 앞에 서 있을 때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시작은 늘 희망이어야 한다고, 기운이 있어야 한다고 우리는 스스로에게 요구합니다. 하지만 부처님 말씀은 조금 다릅니다. 모든 날이 새로울 필요는 없다. 어제의 마음을 오늘 억지로 바꾸지 않아도 됩니다. 어제 지쳤다면 오늘도 조금 지친 채로 시작해도 됩니다. 어제 확신이 없었다면 오늘도 그 확신 없는 마음을 그대로 데리고 가도 괜찮습니다. 월요일이라고 해서 마음까지 새로 고칠 필요는 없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삶을 이어 걷는 일과 새로 시작하는 일을 다르게 보셨습니다. 길은 이어지는 것이지 매번 새로 놓는 것이 아니다. 지금 당신은 새 길 앞에 서 있는 것이 아니라 이미 걷고 있던 길 위에 다시 발을 올려놓고 있을 뿐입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 굳이 다짐하지 않아도 됩니다. 이번 주는 잘 살아야지. 이번에는 달라져야지. 그런 말들을 오늘은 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다짐보다 지금의 마음을 살피는 일을 더 중요하게 보셨습니다. 지금의 마음을 모른 채 앞으로만 가려 하지 말라. 지금 이 아침 마음이 무겁다면 그 무거움을 느끼는 것부터가 이미 깨어 있음입니다. 가볍지 않다고 해서 당신이 잘못된 것이 아닙니다. 월요일 아침에 유난히 몸이 느리고 생각이 더딜 수 있습니다. 그것은 쉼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그만큼 지난 시간들을 성실히 지나왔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부처님 말씀에 이런 가르침이 있습니다. 이미 지나온 고단함을 무시하지 말라. 지난주를 지나온 당신은 이미 충분히 애썼습니다. 그 흔적이 오늘 아침에 남아있는 것뿐입니다. 오늘은 기운을 끌어올리는 날이 아닙니다. 오늘은 기운을 억지로 쓰지 않는 날이어도 됩니다. 남은 힘은 오늘 하루를 지나가는 데만 조심히 사용하셔도 괜찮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삶을 오래 걷는 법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서두르지 않는 자는 길을 잃지 않는다. 월요일 아침, 남들보다 빠를 필요도 없고 어제보다 달라질 필요도 없습니다. 그저 이 자리에서 다음 한 걸음을 올려놓으면 충분합니다. 오늘은 다시 시작하지 않아도 됩니다. 이미 이어서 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월요일 아침입니다. 당신은 그대로 가도 됩니다. 이 마음 그대로 오늘을 여셔도 괜찮습니다.